요번에 4분면인데 우리가 4등분을 아까 나눠가졌죠. 그쵸? 자, 여기 이름을 누가 한다? 1사분면이라고 합니다. 1사분면. 자, 1사분면의 특징은 우리가 점이 여기 있었으면 1사분의 특징은 x도 플러스 y도 플러스예요. 그 다음에 2사분면이라고 하거든. 여기 영역을. 그러면 여기는 x는 마이너스 y는 플러스가 돼요. 자, 여기는 3, 4분면 구역이에요. x도 마이너스 y도 마이너스. 자, 여기는 4, 4분면이라고 하고요. x는 플러스 y는 마이너스라고 우리가 얘기합니다. 자, 우리가 아까 전에도 마찬가지로 이거 구했을 때도 이런 모양이었었지. 그러면 x, y 그거 구해줄래? 이 얘기인 거예요. 자, 그럼 봅시다. 여기 있는 애들이 누구야? 1, 4분면에 있는 애들이야. 되나요? 자, 그러면 여기 있는 애들이 누구예요? 2, 4분면에 있는 애들이에요. 그 다음에 여기 있는 애들이 누구예요? 3, 4분면에 있는 애들이에요. 여기 있는 애들이 4, 4분면에 있는 애들이에요. 자, 근데 여기 특징 보면 여기 이 라인에도 있는 애들이 있고 여기 이 라인에 있는 애들도 있죠. 그러니 얘는 아무 사변면에도 들어가지를 못합니다. 니도 내 편, 나도 내 편이 아무것도 될 수가 없습니다. 자, 그래서 걔네는 사분면이 없어요. 자, 1, 2, 3, 4분면 본인들이 자 표시해 주세요. 쓰니까 아까 전에 표시해 줬으니까 찾아서 해보세요. 자, X 부호, 요 부호들 얘기하는 거예요. 마이너스 마이너스 생략된 건 플러스. 자, Y 부호는 생략된 거 플러스 마이너스 마이너스. 자, 잘 모르겠다 그러면 그려도 돼요. 마뿔, 마마, 뿔마. 자, 마뿔 몇 사분면? 제2사분면. 마마 제3사분면. 뿔마 제4사분면. 이 얘기인 거죠. 됐나요? 자, 그 다음 거 봅시다. 자, 어느 사분면에 들어가 있니? 이것도 똑같이 사분면인데 부호만 알면 된다. 자, 선생님이 아까 얘기한 것처럼 잘 모르겠다 그러면 옆에다 한 칸에 그려놓으세요. 뿔, 뿔, 마뿔. 자, 요거는 마이너스, 여기도 마이너스, 플러스, 마이너스. 1, 2, 3, 4. 땅 따먹기 이름. 자, 생략된 건 뿔뿔이라고 했어요. 뿔뿔은 몇 사분면? 제1사분면. 마뿔이니까 마뿔은 제2사분면. 자, 뿔, 뿔마니까 제4사분면. 마마니까 제3, 4분면. 자, 마뿔이라서 제2사분면. 뿔뿔이니까 제1사분면 이 얘기인 거죠.
자, 1사분면에 있는 애들, 1사분면은 뭐라 했죠? 뿔뿔인 애들 가지고 올래? 뿔뿔, 뿔뿔, 생략된 거 뿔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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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옷. 그쵸? 자, 3, 4분면은요? 마마죠? 마마, 마마, 미음, 마마, 지읒. 얘기인 거죠. 마마. 자, 0은 4분면에 이쪽 저쪽 4분면에 들어가지도 않는다 했지. 자, 어느 4분면에도 들어가지 않는 애는 누구라 했었죠? 0이 들어간 애들. 네 편도 내 편도 안 되는 애들은 0이 들어간 애들. 누구? 비읍하고 이응이 된다 이 얘기인 거죠.